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모든 사고방지, 아픈 것도 방지, 칠성건강부, 만사대길부, 신장부, 선신수호부 다 종합부적입니다. 힐링 많이 하시고 항상 좋은 일만 있기를 바랍니다. 사고방지부입니다. 지금 내리는 분은 모든 사람들 사고가 없어야 되겠죠. 사고가 생기면은 집안 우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환이 없는 종합부적입니다. 예, 모든 운은 마음먹기에 달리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또 행복한 시간 되고 생활을 윤택함을 찾아서 주일 마무리 잘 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면 됩니다. 지금 내리는 분은 차 사고 방지부입니다. 요즘 모든 사람들 차 없는 사람 없죠? 다 있기 때문에 이렇게 또 내려봅니다. 차가 있으면은 뭐 나 뒹군다든지 뭐 예를 들어서 그런 악이 있으면은 그렇습니다. 차 일마다 월마다 년마다 다 찾아오는 게 차 사고 방지 부적입니다. 양의 기운 많이 받아가시고 항상 좋은 일만 있기를 바랍니다. 신장부입니다. 모든 우리 옥황상제님이 다 도와주어서 수호하는 수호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사람은 같은 뭐 지하철이나 버스에 탔는데 다른 사람은 뭐 팔이 조금 삐다든지 해도 이 신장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조금 덜합니다. 그만큼 신장부가 좀 강한 택이죠. 약방의 감초는 신장부는 부적의 감초택입니다. 구십 퍼센트가 들어갑니다. 영. 그래서 항상 그 하죠. 선신수호부입니다. 이거는 말 그대로 조상님이 도와주는 겁니다. 그래서 사고방지부에는 신장부와 선신수호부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게 안 들어가면 안 됩니다. 마음심, 칠성건강부입니다. 모든 재난, 건강을 이겨야만이 사고가 없습니다. 건강하지가 않기 때문에 가다가도 낙상도 할 수도 있고 넘어질 수도 있고 이렇습니다. 모든 분들. 그래서 칠성건강 일곱 개죠. 우리가 북두칠성 이야기하듯이 그겁니다. 항상 마음의 평온을 찾으시어 좋은 일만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내리는 분은 만사대기불입니다. 모든 일이 다 물러가게끔, 액운이 없게끔 하는 만사대길부입니다. 우주를 그리듯이 지구는 둥글다 하는 뜻입니다. 길, 모든 사람들 소원 성취하시고 하시는 일 업, 원만성대하게 잘 되시고, 글문은 만사대길입니다. 모든 분들 만사여행 통하시고 대길. 어, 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 잘 보내시고 줄 시간 영희 잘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